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은 양준모 사무국장입니다. 불철주야 국민 행복한 도시형 농촌 보은 건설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최재형 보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의욕적인 의정활동으로 늘 군정에 협조해 주시는 보은군의회 윤대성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보은군의회 성재용 산업경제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보은군의회 이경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보은군의회 최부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보은교육지원청 이은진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육군 이공일 부대 삼 대대 정광태 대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보훈단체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강태만 보훈회 회장님과 전몰군경유족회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김장식 상이군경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재선 무공수훈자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예, 나대찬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병래 전몰군경 미망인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태희 고엽제, 저, 고엽제 전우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예, 홍춘식 월남참전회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저희 역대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보은군 재향군인회 제십구 대 이십 대 구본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본회 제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대 조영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제, 제이십사 대 이십오 대 김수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제이십육 대 김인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제이십칠 대 김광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본회 임원, 임원 소개를 하겠습니다. 본회 부회장, 이사님, 여성회장, 청년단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바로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본회 저 읍면 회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읍면 회장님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렷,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 자리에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제칠십이 주년 재향군인의 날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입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토부흥에 헌신, 헌신한 전우다. 우리는 향군의 일원이라는 소속감을 갖는다. 우리는 국가 안보의 제이보루라는 자신, 자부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에 대한 일체감을 갖는다. 우리는 대한민국과 국민에 대한 충성심을 발휘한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전체 차렷 조양자 앞으로 가. 전체 차렷 경례 충성. 바로.
예, 선물 전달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충성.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은군 재향군인회 이십팔 대 회장 김종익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창설 칠십이 주년 기념일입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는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팔일 향군 세계연맹에 가입하였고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팔일 대한민국 재향군인의 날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버이날과 중복된다는 이유로 이천이 년도 시월 팔일로 변경 지정되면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재향군인의 날은 재향군인들 간 서로 친목을 도모하고 국가발전 및 향토방위에 대한 다짐을 새롭게 하기 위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하여 오늘 보은군 재향군인회는 선배 향군이신 보은의 강태만 회장님을 위하여 국가유공자분들과 유가족분들을 모셨고, 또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아들로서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있는 제삼 대대 정광태 대대장님과 후배 용사들과 기념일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뜻깊은 것은 보은군 재향군인회가 오늘에 있기까지 향군을 훌륭하게 이끌어주시고 큰 업적을 남기신 구본선 회장님, 조영수 회장님, 김수백 회장님, 김인수 회장님, 김광일 회장님과 역대 회원님들을 모시게 되어 더욱 뜻깊고 영광된 기념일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할아버지 향군, 아버지 향군, 저 우리 여성의 어머니 향군, 아들 향군, 미래의 향군인 우리 삼 대대 용사들까지 향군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창설 칠십이 주년을 맞이한 보은군 재향군인회는 앞으로도 육이오 참전용사를 비롯하여 국가유공자와 유가족분들을 함께 모시고 조국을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숭고한 정신을 이어받고 실천하며 보은군이 대한민국 최고의 향토방위와 투철한 안보의식을 겸비해 나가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이일에는 충청북도 남부보훈지청과 보은군청 간 보은군 보훈회관 건립을 위한 모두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최재형 군수님의 모두 발언은 아직까지도 가슴 뭉클하고 숙연해옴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내용 중 보은군 보훈회관을 육이오 참선 용사를 비롯하여 유공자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살아계실 때 하루라도 빨리 건립해드리겠다는 발언입니다. 보훈 가족분들의 오랜 숙원 사업을 보훈 정신으로 적극 추진하시는 최재형 군수님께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재형 군수님께 한 가지 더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의 상징적인 명소에 무궁화 동산을 조성하여 보은 국민들에게 선물하여 주십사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보은 가족분들과 우리 재향군인회가 무궁화꽃이 만발하고 태극기가 휘날리는 그곳에서 많은 국민들과 함께 보훈을 하는 순간을 상상하며 제안을 드렸습니다. 즉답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오늘 향군의 날 행사가 있기까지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신 최재형 군수님과 윤대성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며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창설 제칠십이 주년 기념행사에 함께하신 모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운과 어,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하며 기념사에 가름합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보은군 이십팔 대 회장 김종희.
말씀 전에 우리 김종희 회장님께서 제안하신 사항은 의원님들도 계시는데 의원님들과 협, 협의를 해서 협조를 얻어서 반드시 조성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 길고 길었던, 정말 참기 힘들었던 이런 오랜 무더위가 가고 이제 결실의 계절 시월이 왔습니다. 아마 여름이 길고 가을은 짧고 또 겨울에 추위가 그 심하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라면서 올해 처음으로 개최하는 제칠십이 주년 재향군 군인의 날 기념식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또 아울러서 오늘 대회 기념식 준비를 잘해주신 우리 김정희 회장님 그리고 회원님들 또 오늘 재향군인회를 만들어주신 역대 재향군인회 회장님들 함께 하셔서 감사를 드리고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또 오늘 좋은 자리에 우리 윤대성 의장님을 비롯한 이은진 교육장님 또 보훈단체 회원님들과 회장님들과 가족분들 함께 하셨는데 감사를 드립니다. 재향군인회는 천구백오십이 년 육이오 전쟁 중에 부산에서 첫 발을 내디딘 이래 우리 대한민국의 튼튼한 안보를 지원하는 제이의 보류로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또 지역사회 발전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이바지해 오셨습니다. 또 재향군인회는 우리나라 최고 또 최대의 안보단체로서 회원 상호 간의 친목 도모를 하고 또 호국과 안보의 의미 또 나라 사랑의 가치를 공유하고 확산하는 이런 중요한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국가와 사회를 위한 여러분의 열정과 또 헌신적인 노력에 경의를 표하면서 또 재향군인회가 앞으로 우리 지역에서 나라 사랑하는 일에 더욱 앞장설 수 있도록 또 군에서도 많은 관심 지원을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지난 유월 호국보훈의 달 대국민 담화문에서 국무총리께서는 보훈은 대한민국의 백년 대계이며 모든 국민이 국가를 위한 헌신을 기억하고 또 예우할 수 있도록 보훈의 이상을 드높이는 데 온 힘을 다하겠다, 이런 다짐을 밝힌 바 있습니다. 우리 군도 이에 발맞춰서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난 이일 날 국가보훈처 충북 남부보훈지청과 업무 협약을 맺고 회관 신축이라든지 또 보훈회원들의 예우수당 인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 보훈군은 국가유공자 예우와 예우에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모두의 보훈이 될 수 있도록 보훈문화 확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김종희 회장님 그리고 역대 회장님들 또 보훈회원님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늘 건강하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보은군의회 의장 임대성입니다. 먼저 재향군인회 창립 칠십이 주년을 맞아 이 뜻깊은 행사를 개최된 것을 여기 계신 보은군의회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 노고를 아끼신 김종희 회장님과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김종희 회장님께서 어, 최재형 군수님한테 바라는 무궁화 동산을 말씀을 하셨는데 어, 우리 보은군 의원들한테는 부탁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셨고 어, 여기 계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란 어, 나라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최재형 군수님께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은군 의회에서도 어, 그것을 하루빨리 어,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보은군 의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예, 감사합니다. 칠십이 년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은 대장입니다. 아름다운 계절 가을이 문턱인 오늘 존경하는 보은군 재향군인회 김종희 회장님과 비롯한 회원분들과 보은 군수님, 각 기관장님들을 모시고 재향군인회 창설 칠십이 주년 기념식에 참석하게 되어 매우 뜻깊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재향군인회는 지난 칠십이 년 동안 대한민국의 안보와 평화를 지키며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활동을 통해 사회의 귀감이 되어 왔습니다. 이는 앞에 계신 회원분들의 땀과 노고 덕분에 오늘의 자랑스러운 재향군인회가 이룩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회장이자 후보로, 후배로서 재향군인회가 계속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변함없이 헌신하며 후배들에게 애국심과 봉사의 가치를 전해주시리라 굳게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말미암아 재향군인회가 걸어온 역사를 되돌아보고 지난 역사 속에서 재향군인회 모든 구성원들이 대한민국이 겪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활약하고 있었음을 상기하며 앞으로 국민과 함께 더욱 굳건한 안보와 평화를 이루어 나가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동안 국가안보와 발전을 위해 헌신해 오신 재향군인회 회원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재향군인의 무궁한 발전과 회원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늘 평안이 함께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북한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세계 평화, 평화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핵과 미사일을 즉각 폐기하라. 하나, 우리 모두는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총력 안보 태세를 강화를 적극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하나, 우리 모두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반대한민국 세력들을 강력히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하나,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순간에도 국가 방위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 국군 장병들을 적극 응원한다.
응원한다! 응원한다! 응원한다!
하나, 우리 보은군 재향군인회 회원들은 지역 방위를 지원하고 재해 재난구호에 적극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 앞장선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보은군 재향군인회 회원대표 조철호. 향군.
향군!
예, 모두 자리에 앉아.